아니에요. 오늘도 아, 평화롭게 만들고 싶지만 평화롭지 않은, 아니 진짜 평화롭지 않네요, 진짜로. 다시 쉬네요. 아니 무슨 이건 반대로 간다.
네. 주원님! 근데 지붕이, 여기 왜 지붕이 부서지죠?
네. 여러분들 지금 타임 지금 끝. 자, 지금 집 평가를 하겠습니다. 자, 최대 십 점으로 평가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댓글로 달아주세요. 자, 민성이 집부터 봐볼까요?
아직 다 안 만들었습니다, 주원.
예, 그래도요. 지금 이 탄에서 끝냅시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민성이네 집이에요. 멋지죠?
아직 다 안 만들었.
자, 그 다음 집 가볼게요. 이리 와봐. 야, 민성아, 다른 사람 집 구경해보자.
됐다.
이쪽, 이쪽 한번 구경해보자. 이, 이 집 한번 구경해보자. 여러분, 지금 들어오지 말라고 지금 내 팽개를 쳐버렸네요.
엘리언이 있습니다. 오, 여기 들어갈 수 있습니다, 집을.
어디요?
제가 집을, 집을 들어갔습니다.
너 들어가는 게 아닌데요?
여기, 어, 들어온 문 찾았습니다, 저가.
음, 그럼 들어가 볼까요?
아이고야. 여기 독이 있어서 조심해야 해요.
전 아주 무사히 들어왔습니다. 무사히 들어왔는데요. 자, 두 번째 집은 여기 되게 신기한 게 있어요.
뭐가 있는데요, 주원이 씨?
아, 무슨 난로랑 이상한 게 막 있는데요. 여기 계단도 막 있고요. 네, 네. 이 층은 그래도 없던 걸로. 이 층은 없습니다. 다른 사람 집은 막 들어오면 안 되지만 절대 따라하지 않기입니다.
여기 비밀번호가 있나?
그 이 층도 있, 아니요, 그냥 조심히 들어가면 돼요.
어, 찾았다. 됐다.
들어왔어요?
됐다! 문 만들었다! 주원이 씨, 저 문 한번 보세요.
뭐야.
이거 거꾸로 됐네?
아, 문 만든 거였어? 자, 그 다음 집은 점점 커진? 아니, 집이 점점, 아, 몰라요, 그냥. 자, 일단 여기, 이 집도 한번 봐보시죠. 집 구경을 해볼 건데요. 여기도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욕실이 있고요. 소파 있고요. 침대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이렇게 점프하면서 가고 끝이네. 어.
내가 문을 거꾸로 했나?
자, 그 다음은요. 이 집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뭐야, 여기. 못 들어가구나.
응? 왜 문이 안 열려져? 이거?
음, 안 열어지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아, 그냥 여기서 그냥 아파트마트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이거 되네? 그 바보.
아니, 문을.
그냥 와지네요, 여기. 남의 집은 원래 들어가면 안 돼요. 이게 어떻게 나가지?
전 유지문을 만들었습니다, 주한이 씨.
저 근데 못 나가요. 재설정해야 되나?
근데 문은 어떻게 열는 거예요?
저 몰라요. 그 문은 저, 저, 제 문이 아니니까요. 제가 사용해, 한 번도 사용해본 문이 아니니까 저도 모르죠. 아, 님, 들어오지 마세요. 어, 안 되겠어.
어, 친구인데 왜 못 들어오게 하죠?
왜긴요. 기, 왜냐하면 저 지금, 지금 여기 구경 중이라고요. 딴 사람 집.
아, 알겠다. 나 주, 나 알겠다.
아까 전에 이 사람 집 떴나?
엘리언 있습니다. 조심하십시오.
그래서, 자, 이런 식으로 저 하는 건데. 비켜, 넌. 넌 뭐야? 그냥 점프해서 올라가면 되는걸. 아하하! 자, 여러분들, 그 다음 마지막으로 대망의 제 집 한번 가볼게요.
유리가 없나? 유리블록 없어?
유리블록 없나? 야, 주원아, 유리블록 없나?
응? 나 유리블럭 한 번도 안 사용해봤고 그거 나한테 물어보지 말아줘. 네가 직접 찾아. 눈이 있지? 너 눈 있지?
어?
너 눈이 있지? 눈.
아니?
눈이 있잖아. 너 eyes 없어?
나 이제 나 바꿨어. 그게 안 열려가지고 이걸로 바꿨어.
너 eyes 없어? Eyes? Eyes 없냐고.
얘 이거 가짜 문이잖아. 안 열려진 문이었어.
어, 근데? 자, 여러분들.
야, 니가.
자, 이번도 끝내겠습니다. 안녕! 다음 시간에 봐요. 다음은 쇼츠.